안녕하세요 여러분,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시 양벌동에 위치한 전액대출이 가능한 복층 빌라를 보여드릴 건데 정말 예사롭지 않거든요. 매매가는 오억 이천오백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실입주금 영 원으로 이 집의 주인이 될 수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빠르게 연락을 주시면 돼요. 이 단지 안에 애견 산책길도 별도로 있고 뭐 경비실부터 시작을 해서 단지 조성은 끝판왕인 집이에요. 도보로 모든 생활 편의시설들을 다 누릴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까지도 도보 통학이 가능하고 자차 십 분 거리에 경기 광주역이 있다 보니까 뭐 판교로 출퇴근하시기에도 굉장히 용이한 지역이에요. 이번 복층빌라 어떠한지 제가 영상으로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단지 내 모습과 주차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주차는 지상 주차를 포함을 해 세대당 두 대씩 세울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단지 조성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도 하나의 장점인 매물이에요. 필로티 주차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로 올라가서 실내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제가 전실 공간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양옆으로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그럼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거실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네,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해당 세대는 전용 면적이 이십 평이 넘다 보니까 모든 공간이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와 있거든요. 일단 뭐 소파를 두신다고 하시면은 오 인용 소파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거실 기본 옵션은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입니다. 그리고 아트 월 같은 경우에는 템바보드로 포인트를 줬고요. 거실창 기준으로는 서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거실 전망이 정말 좋은데 막힘없는 전망으로 이 사시사철 계절 변화를 누리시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전체적인 거실 주방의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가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거실 옆쪽으로 지금 이런 공간들이 있거든요. 여기는 뭐 잔짐 보관하시기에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안쪽에는 팬트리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뭐 잔짐 다 보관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이번에는 제가 이쪽 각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이제 다음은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동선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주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뭐 식탁을 두신다고 하시면은 팔 인용 식탁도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이 옆쪽으로 냉장고 자리 확보가 되어 있고 그리고 뭐 상부장, 하부장도 갖춰져 있습니다. 지금 정면에 보이는 저 수납 공간을 활용을 해서 추가적인 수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안쪽에 있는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이제 보조 주방으로 활용이 가능하게끔 지금 여기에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탁기, 건조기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 기계 같은 경우에는 저게 공기 순환 장치예요. 이제 다음은 안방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큰 창으로 개방감도 좋고요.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있어요. 이제 안쪽으로는 이렇게 건식으로 세면대 공간이 나와 있고 그 옆 공간에는 파우더룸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안쪽 드레스룸 공간이에요. 이제 옆쪽에 있는 안방 욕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음은 제가 저 중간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공용 욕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과 다르게 별도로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제 그리고 제가 이 계단을 통해서 복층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복층의 구성은 방 두 개와 욕실, 넓은 거실 공간이 있는데 제가 먼저 첫 번째 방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단 층고도 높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활용이 가능하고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은 있습니다. 이제 다음은 복층 거실 공간인데 거실 사이즈 정말 널찍하게 잘 나왔거든요. 뭐 여기는 홈짐이라든지 멀티미디어 룸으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도 시스템 에어컨 하나가 있어요. 이제 다음은 복층 화장실입니다. 별도로 환기창까지 갖춰져 있어요. 다음은 복층 두 번째 방이에요. 사실 방으로 활용하시기에는 좀 공간은 좀 협소하고요. 여기는 그냥 잔짐을 보관하는 공간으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 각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옆쪽에 있는 복층 테라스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복층 테라스 경우는 사이즈 굉장히 넓게 나왔기 때문에 반려동물 뛰어노는 공간으로 활용을 해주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바베큐 공간으로 활용하시기에 너무나 좋아요. 그리고 아까 거실에서 보셨던 전망은 여기 이 복층으로 올라오니까 더 뛰어나고요. 여기서 정말 뭐 사시사철 계절 변화를 누리시기에도 굉장히 좋고, 지금 이런 양벌동 동네가 이렇게 내려다 보이고 있습니다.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